지난 11월 파리 사진 여행 이후 소니로부터 또 한 건의 협찬이 있었습니다. 당시 소니 A7CR 영상을 준비하고 있던 중 관심이 가는 렌즈 제품이라 협찬을 받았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한 달 동안 사용해본 소니 1635 GM2 렌즈의 사용 후기 영상입니다. Oh my god. 이번에 지원받게 된 소니 16-35 GM2 렌즈는 제 인생 세 번째 16-35 줌 렌즈였습니다. 지난 한 달 동안 저는 이 렌즈를 지역 이벤트 촬영일과 음식 촬영일에 사용해 보았고 연말 틈틈이 일상에서 렌즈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일단 외형적인 디자인과 무게에 대해 이야기하자면 소니 1635 GM2 렌즈의 디자인은 깔끔하고 정교합니다. 360도 부드럽게 돌아가는 포커스 링을 시작으로 두 개의 custom 설정 버튼이 자리하고 있어 가로, 세로 비율 모두 버튼 사용이 가능하죠. 그리고 줌 링이 있는데 이 링은 줌이 되는 구간에서만 대략 30도 정도만 돌아가고 그 외에 초점 조작 스위치, 조리개 고정 스위치, 조리개 클릭 스위치가 있습니다. 무게는 가벼웠습니다. 스펙적으로 1세대보다 20% 경량화되었는데 들어보면 정말 가볍습니다. 조리개 2.8의 줌 렌즈의 무게가 이렇게 경량화될 수 있다는 게 신기하면서 조리개 4의 1세대 1635와 비교해서 큰 차이가 없었습니다. 다만 모든 사람은 취향이라는 것이 있기에 저에게는 다소 디자인적으로 아쉬웠던 부분이 있었습니다. 바로 크기였습니다. 제 영상을 시청해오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작은 카메라를 선호합니다. 그래서 단렌즈를 주력으로 사용해오고 있는 사람이죠. 그런 저에게 소니 1635 GM2는 작지 않은 렌즈였습니다. 특히 렌즈 구경이 기존 소니 단렌즈에서 많이 사용되어 오던 67mm보다 큰 82mm라는 점도 street 촬영을 좋아하는 저로서 다소 부담되는 크기였습니다.
May I see?
Huh?
May I see what you're doing?
Yeah. It's just panning shots.
Oh.
Yeah, so just
Oh, the skyline.
네, 여러분들, 저는 오늘 촬영이 있어서 나왔는데 오늘은 소니의 16-35 G Master Mark II 렌즈를 사용해 보려고 합니다. 처음으로. 그럼 가볼까요? 촬영을 하러.
Christmas, just like the ones I used to know, Where those treetops
다음은 렌즈의 해상력과 AF 속도와 정확도에 대해서 이야기해보자면 소니 16-35 GM2 렌즈의 해상력과 AF는 훌륭했습니다. 제가 이 렌즈를 지원받고 며칠 안 돼 제가 살고 있는 지역 이벤트 촬영 일이 있었는데 그때 처음으로 이 렌즈를 사용해 촬영을 해보고 해상력과 AF 기술력이 훌륭하다는 것을 바로 체감할 수 있었습니다. 촬영된 사진의 중앙부부터 코너부까지 선예도가 뛰어난 이미지를 만들고 피사체의 얼굴과 몸을 인식해 잡은 AF는 정확했습니다. AF 속도와 정확도가 빨라진 이유를 찾아보니 이번 1635 GM2는 총 4개의 XD linear 모터가 장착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반응 속도와 정확도가 정말 우수했고 소음도 거의 무음에 가까웠습니다. 자, 그렇다면 과연 최신식으로 발매된 소니 16-35 렌즈가 오래전에 나온 1세대 16-35 렌즈보다 얼만큼 발전했을까요?
할 거는 소니 16-35 GM2 렌즈와 1세대 소니 16-35 F4 칼자이스 렌즈 테스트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찍을 건 바로 요 구도인데 ISO 100에 조리개 2.8, 셔터 스피드는 2000분의 1초. Ready, 하나, 둘, 셋. 확실히 무게적인 부분에서 지금 이렇게 들어보니까 얘가 조리개가 2.8인데도 불구하고 가볍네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렌즈의 앞에 그 조리개 링이었거든요. 그래서 스위치 카메라 body 안에 있는 이 다이얼로 조리개 수치를 조정해야 돼요. 그 부분이 약간 조금 마이너적인 old 렌즈의 단점.
네, 여러분들 저는 라이트룸 안으로 들어왔고요. 왼쪽에 있는 사진이 최신식 G마스터 f2.8, 오른쪽에 있는 사진은 제가 보유하고 있었던 1세대 F4 칼자이즈 소니 렌즈 되겠습니다. 이렇게 멀리서 두고 본다면 그렇게 큰 차이는 보이지 않고 둘 다 유사하고 같은 사진으로 보이는데, 이거를 확대했을 때 과연 디테일적으로 어느 정도 개선된 점이 있는지 그 부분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솔직히 중앙부 부분에서는 큰 차이가 느껴지지 않는 것 같아요. 이 GM2 렌즈가 이런 모서리 부분의 이제 선이나 칼라 렌더링이 좀 더 진득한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조금 외곽 쪽으로 벗어나는 순간 이 칼자이스 F4 렌즈가 선명도가 확실히 차이가 나죠. 이쪽 부분이 거의 중앙부 약간 벗어난 곳인데도 화질 저하가 생기네요. 자, 이제 코너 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코너부는 극명하게 차이가 나네요. 대비가 심한 쪽에 경계선에 빛이 갈라지면서 색수차 현상도 생겼죠. 소니 G 마스터 2 렌즈는 색수차 현상을 꽤 많이 잡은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조리개를 좀 조여서 같은 조리개 수치로 두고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두 사진 모두 조리개가 F4, F4. 네, 둘 다 고르게 중앙부는 잘 나왔고 sharpness도 다 좋은데 색깔 영역에서 조금 다른 점이 보이는 것 같아요. 얘가 조금 더 회색 빛깔이 띄고 얘는 좀 더 노란 빛깔이 좀 띄죠. 그리고 외곽 쪽으로 조금씩 조금씩 벗어날수록 F4 1세대 소니 칼자이스 렌즈는 흐릿해지는 현상이 보입니다. 코너 쪽에서는 극명하게 차이가 보입니다. 네, 이제 조리개 8로 조여놓고 찍은 35mm 줌인된 사진이고요. 중앙부에서는 고르게 잘 표현된 것 같고 코너부에서 확실히 G마스터2가 더 나은 결과값을 만들어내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더 코너로 몰고 갔을 때 이 나무들의 표현이냐 이런 것들을 봤을 때 차이가 크네요. 그죠?
이제 이동해가지고 이 렌즈의 왜곡 같은 걸 한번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런 설정도 안 했고요. 그냥 이 카메라가 알아서, 이 렌즈가 알아서 찍게 놔두는 겁니다.
네, 여러분들 이제 지금 보시는 사진은 이제 vignetting, banding 이런 게 어느 정도 차이가 있는지 확인해 보려고 촬영한 사진인데요. 아, 확실히 선예도의 차이가 있네요. 이게 지금 조리개 F4 이 선예도에서 확실히 G 마스터 2가 더 뚜렷하죠. 여기 벽에 갈라져 있는 crack들 보시면 칼자이스 F4 렌즈는 약간 흐릿한 부분이 있는데 G 마스터 2 렌즈는 도드라지게 선명한 부분이 있죠. 지금 이 위에 있는 가로의 선이 있잖아요. 유심히 보시면 일직선이 아니라 약간 이렇게 좀 구부러진 U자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이 벽이 정말 이렇게 생긴 게 아니라 이 렌즈가 워낙 wide angle이기 때문에 이 왜곡이 생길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이제 포토샵의 기능, 라이트룸의 기능을 사용해 줘야 합니다. 그것은 바로 lens correction에 들어가서 Enable Profile Correction을 눌러주시면 이제 얘가 자동으로 이 렌즈가 가지고 있던 왜곡이나 굴곡 이런 것들을 교정해 주는 것이죠. vignetting이나 왜곡 있고 없고 있고 없고. 네, 확실히 왜곡은 좀 있고 vignetting도 이 주변 외곽부에 조금 어두워지는 부분이 살짝 있는 것 같아요. 자, 그렇다면 F4는 어떨까요? 있고 없고 있고. 요 녀석도 비슷해요. 뭐 왜곡이 얘가 더 강하다, 뭐 얘가 더 vignetting이 더 강하다, 이런 느낌은 크게 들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다만 이제 주변 외곽부가 조금 더 깊이감 있게 어두워지는, 모여지는 약간 그러한 느낌이 있거든요. 보시는 것과 같이 이 외곽부에 있는 약간 주변부가 살짝 어두워지는 감이 GM2보다는 강한 것 같습니다.
네, 이제 여기서 한 컷 더 테스트를 해볼까 하는데 그 AF 테스트를 좀 해볼까 해요. 설정해 보면 AF 초점 모드 연사, 속도 이것도 가장 빠르게 하고 민감도도 가장 민감하게 한 다음에 제 얼굴을 가지고 AF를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리개는 2.8로 둘게요. 개방 조리개를 해야 여러분들이 구분하기가 쉽기 때문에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녹화 시작. 자, 이제 focus breathing만 테스트 해보고 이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여기 사인이 있고 저 뒤에 이제 자동차 parking deck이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에 포커스를 맞췄다가 저 뒤에 포커스를 맞췄다가 하면서 얼마나 왜곡이 있어지는지, 렌즈에 왜곡이 있어지는지를 한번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확인해야 될 거는 이 주변 테두리의 굴곡입니다. 그래서 일단 녹화를 시작하고 포커스를 여기다 뒀다가 그 다음 여기다 뒀다가 여기다 뒀다가 여기다 뒀다가 여기다 뒀다가 여기다 뒀다가. 자, zoom in을 했을 때 똑같이 포커스, 포커스.
최소 초점거리는 16mm, 35mm 모든 구간에서 22cm 근접 촬영이 가능했습니다.
네, 여러분들 지금서부터는 이 16에 35 렌즈 테스트는 마무리하고 이 렌즈를 가지고 저희 지역에 있는 도시 풍경을 동영상으로 찍어서 좀 보여드릴까 합니다. 여러분들이 집중해서 이 렌즈가 담을 수 있는 이미지 quality 한번 보시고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S-Log 3로 찍을 거고요. 제가 사용하는 LUT을 사용할 겁니다. 제가 제작한. 어이 도시! <laughs> Hey. Thank you so much.
What the heck is that?
자, 그래서 소니 16-35 GM2 누구를 위한 렌즈일지 생각해봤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풍경과 공간, 인테리어를 전문적으로 촬영한다면 좋은 선택이 될 것이란 생각이 들었고, 또 저처럼 결혼식이나 이벤트 촬영 일을 한다면 근접 촬영 시 유리한 점이 많아 하나쯤 가방에 넣어 촬영에 들고 다니는 것도 추천할 만합니다. 또 일상을 기록하고 여행을 떠나 촬영을 즐기시는 분들 중 시원한 화각을 좋아하신다면 분명 좋아하실 만한 렌즈란 생각도 들었습니다. 거기다 셀프 브이로그 촬영 시 1635 화각이 많은 유저분들의 사랑을 받는 화각이기에 영상을 하시는 분들에게도 도움이 될 렌즈이죠. 네, 그래서 오늘은 소니 16-35mm G 마스터 2 한 달 사용 후기를 나눠봤는데요. 오늘 영상이 소니 1635 GM2 렌즈에 관심이 있으셨고 사진과 카메라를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작게나마 도움이 되는 볼만한 영상이 되었기를 바라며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사작효였습니다. 감사합니다.